마음을 가지고 주의 성전에 나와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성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항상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지난 한 주간을 살아가시는 동안에 여러분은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어떤 분은 일이 편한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일이 고된 분도 있어요. 그래서 너무 고된 일을 하는 분들은 일을 안 하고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그렇다면 일을 하지 않고 놀고 먹는 것이 행복일까요? 일을 하는 것이 행복일까요? 여러분 한번 스스로 판단해 보십시다. 우리가 죽는 날까지 얼굴에 땀을 흘리면서 일을 해서 땅에서 나는 나라를 먹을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일을 하지 않고 수고의 땀을 흘리지 않고 빵을 먹는 것은 사탄의 저주라고 한 것이죠. 그럼 우리가 세상에 사는 동안 필요한 양식을 얻기 위해서 땀을 흘리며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은 행복 중에 행복입니다. 그런데 요즘에 일을 하고 싶어도 일자리가 사라진다고 합니다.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에 54조 원의 일자리 예산을 쏟아부었지만 고용 성적표는 참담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통계청이 지난 13일 발표한 1월 고용 동향은 실업자 수가 122만 4천 명으로 19년 만에 사상 최대를 기록했고 청년 체감 실업률은 23% 가까이 치솟는 최악의 지표가 나왔습니다. 그 까닭은 최저임금 가속 인상, 근로시간 단축 등 친노동 정책이 저임금 근로자의 대량 실직을 초래한 원인 중에 하나로 분석했습니다. 바로 이런 모습을 보면서 현 정부를 향해서 우리는 비판하기보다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정부가 바르게 정치를 잘해서 일자리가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바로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 내가 지금 일할 수 있다. 그것은 바로 내가 젊다는 증거고 내가 건강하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감사할 일입니다. 일거리가 내게 주어졌는데도 내가 몸이 아프구나, 내가 너무 나이가 먹어서 노인이 되어서 힘이 없었을 때는 일을 할 수 없을 것이죠. 그러므로 내가 건강할 때, 내가 더 노인이 되기 전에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하면서 내게 주어진 일에 성실하게 일해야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셔서 여러분의 삶에 필요한 양식을 위해서 손으로 떳떳한 수고를 할 때 하나님께서 풍성한 소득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빵으로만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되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사람은 이상의 많은 창조물 가운데서 유일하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아서 하나님의 생명의 기운이 있는 영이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육신의 양식 갖고 영이 살 수 없다고 한 것이죠. 육신은 육신의 양식을 먹어야 살 수 있는 것처럼 영은 영의 양식을 먹어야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영의 양식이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영의 양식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내게로 오는 사람은 결코 주리지 않을 것이요 나를 믿는 사람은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이 빵을 먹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나의 살이다. 그것은 세상에 생명을 준다. 바로 예수님의 영의 양식이 되시고 영의 양식이 되시는 예수님을 먹는 사람만이, 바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들만이 영의 사람이 될 수가 있고 건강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다고 한 것이죠. 왜 우리가 때로 신앙생활하면서 낙심할까요? 왜 원망하고 불평할까요? 영적으로 병이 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영의 양식이 되시는 예수님을 먹고 마심으로 여러분 신앙생활 모두가 건강한 신앙생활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영의 양식 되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썩어 없어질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지 말고 영생에 이르도록 남아있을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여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에 사는 동안 육신을 살기 위해서, 육신을 위해서, 육신의 양식을 얻기 위해서 일해야 되지만 더 귀한 영생에 이르도록 남아있을 영의 양식을 위해서 일해야 합니다. 바울 사도는 자신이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것 영의 양식을 위해서 일해야 되는 복음의 일꾼이 되었고 그 복음의 일꾼의 사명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럼 복음의 일꾼은 무슨 일을 해야 될까요? 첫 번째로 복음의 진리이신 예수님을 환히 드러내야 합니다. 국민들의 인정을 받고 표를 얻어서 국회의원 되고 대통령이 되어서 나라 일을 한다는 것은 큰 영광입니다. 그러나 이 일 그리 오래가지 않아요. 길어야 4년 또 5년, 아마도 옛날 마냥 대통령 해도 아마도 십몇 년 하는 분도 있습니다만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 영광이 어느 순간에 사라질 때도 있다고 한 것이죠. 그러나 여기에 더 큰 영광이 있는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늘나라 일꾼이 된 것. 제가 목사가 되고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집사님이 되시고 권사님이 되시고 장로님이 되신 것, 영광 중에 영광이라고 한 것이죠. 바울은 자신이 복음의 일꾼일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자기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초대교회 훌륭한 일꾼이었던 스데반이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인들의 돌에 맞아 죽는 죽임을 당한 것을 마땅하게 여겼던 자기를 보았습니다. 또한 주님의 제자들을 위협하면서 살기를 띠고 그리스도의 도를 믿는 사람들은 남녀를 가리지 아니하고 닥치는 대로 묶어서 예루살렘에 끌고 갔던 사람이죠. 그리고 생명의 주님이신 예수님을 핍박했던 사람입니다. 우리 같았으면 그를 잡아서 죽여도 시원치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런 사울을 예수님의 이름을 이방 사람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게 하시려고 택해 주셨던 것이죠. 이 사실을 알고 바울은 내가 사도가 된 것, 내가 그리스도의 종이 된 것, 내가 복음의 일꾼으로 직분받은 것, 오직 하나, 오직 하나 하나님의 자비가 아니고서는 다른 말로 설명할 길이 없다고 고백했던 것이죠. 그래도 바울은 대적자들의 비난이 있음에도 자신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통해서 복음의 일꾼이 된 것을 믿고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낙심하지 않고 주님의 그 일을 하겠다고 고백했던 것이죠. 바울이 사도가 아니라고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럼 그들이 바른 복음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아니에요. 복음의 진리를 따르기보다는 숨어서 오히려 부끄러운 일을 더 많이 하고 오히려 간교하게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했고 바로 그들이 바울을 공격했지만 자기들은 더 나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바울은 복음의 일꾼 사명을 신실하게 감당하기 위해서 부끄러워도 드러내지 못할 일들을 배격했고 간교하게 행하지도 아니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지 아니했고 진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환히 드러냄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든 사람의 양심 앞에 우리 자신을 떳떳하게 내세운다고 말했던 것이죠. 우리가 구원함을 받은 것 하나님의 은혜죠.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전해야 되는 복음의 일꾼이 된 것, 하나님의 자비를 힘입어서 이 귀한 직분을 얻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복음의 일꾼의 사명을 받았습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무슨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언제 어디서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의 진리이신 예수님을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주님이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시고 진리가 되신다고 우리 입술로 전해야 되지만, 더 소중한 것은 그리스도의 편지된 오늘 우리들이 우리의 삶으로 예수를 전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예수님을 환히 드러내게 되는 복음의 일꾼이 되어야 된다고 한 것이죠. 바로 여러분의 얼굴 모습에서, 여러분의 생활하는 모습 속에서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환히 보여낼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복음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어두운 세상에 선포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되신다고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이 아멘으로 아멘으로 말씀을 받아들였어요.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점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 복음이 가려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복음이 가려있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복음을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죠. 복음을 깨닫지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멸망의 자녀들이 되고 지옥의 자녀들이 된다고 한 것이죠. 복음의 빛이 멸망하는 사람들에게 가려진 까닭이 무엇일까요? 이 세상의 신, 곧 사탄이 믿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의 눈을 어둡게 해서 하나님 형상이신 그리스도 영광을 선포하는 복음의 빛을 보지 못하게 한 것이라고 바울이 말하였습니다. 마음의 눈이 가려있는 사람들, 복음의 빛을 보지 못해서 영원히 멸망받도록 해야 될까요? 아니죠. 작년 봄에 우리 손녀 가희가 할머니에게 그렇게 말해요. 할머니, 학교 가서 공부하는데 칠판의 글씨가 잘 안 보여요. 그래요. 그래서는 저와 제 집사람이 우리 손녀딸을 데리고 제천에 있는 안경점에 데리고 가서 시력 검사를 했는데 얼마나 시력이 나빠졌는지 몰라요. 시력이 너무너무 나빠져서 안경을 맞춰주었더니 할머니, 할머니 얼굴이 이제는 똑똑히 보이네요. 할아버지 얼굴도 똑똑히 보이네요. 나이가 먹었던 내 눈보다도 얼마나 많이 나빠졌는지 몰라요. 사물이 잘 보인다고 그렇게 좋아하더라고요. 눈은 마음의 창이라서 몸이 천장이면 눈이 900년이라는 말처럼 눈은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기관 중에 하나입니다.
눈 건강을 잃게 되면 일상생활이 불편하기 때문에 눈이 건강해야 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노안이 오기도 하고 수정체가 회색 백색으로 흐려지면서 시력이 쇠퇴하는 백내장이 오기도 합니다. 백내장이 어떻게 될까요? 눈이 가려져서 맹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안과에 가서 이 백내장을 이제 수술을 받고 하면은 눈을 밝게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고 그렇게 부인할까요? 그들의 눈은, 육신의 눈은 열려져 있지만 마음의 눈이 닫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못하는 것이죠. 마음의 눈이 멀어져 있기 때문에, 영혼의 눈이 백태가 껴있기 때문에, 백내장 때문에, 영혼의 백내장 때문에 주님을 보지 못한다는 것이죠. 바울 자신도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마음의 눈이 가려져 있어서 예수님을 핍박했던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다마스커스에서 빛이신 예수님을 만나면서 마음의 눈이 밝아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 믿었던 것이죠. 그 이후 바울은 마음의 눈이 어두워 복음의 빛을 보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복음의 빛을 그들에게 비추는 사명자로 자기 자신을 부르신 것을 믿었던 것이죠. 바울은 어둠 속에 빛을 비춰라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마음속을 비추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을 주셨다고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이 무엇일까요? 헬라의 문화일까요? 지식일까요? 로마의 정치일까요? 가말리엘의 학문일까요? 우리의 육신의 밝은 눈일까요? 아닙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리셔서 보혈을 흘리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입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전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선포한다고 말합니다. 사탄 때문에 마음의 눈이 어둡게 되어서 복음이 가려 있어서 영원히 멸망의 길을 향해서 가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이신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신 대속의 피 흘리신 예수님, 온 세상 사람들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신 예수님을 내가 전하여야 됩니다.
이제 우리가 금년에 90주년 되었어요. 10년 앞으로 100주년 될 것입니다. 이 교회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간절한 불타는 소원이 있는데 이 지역에 복음화되기를 원하는데 이 교회가 가득가득 채워지기를 원하는데 누구를 통해서? 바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기를 원하신다고 한 것이죠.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전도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캄캄하고 어두운 밤이 어떻게 사라질까요? 아침에 동녘 하늘에서 태양이 떠오르기만 하면 자연적으로 사라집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의 빛, 세상의 구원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여러분이 세상 사람들에게 비추기만 하면 어둠은 절로 사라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복음의 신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보물이 있습니까? 금은 보화입니까? 최고의 명예와 큰 능력의 권세입니까? 근데 세상의 모든 보물들은 시간이 지나면 더러워집니다. 낡아집니다. 썩어 없어집니다. 그렇게 부귀영화를 자랑했던 소돔 고모라 성에 유황과 불이 소나기처럼 부어 사라지게 한 것처럼 한 줌의 흙이 되고 연기가 되어 사라지는 것이 세상의 보물들이라고 한 것이죠. 그러나 여기에 영원히 썩지 않고 더러워지지 아니하고 낡아지지 않는 보물이 있는데 이 보물을 하나님께서 복음의 일꾼들에게 주셨습니다. 무엇이 보물일까요? 하나님 형상에 있는 그리스도의 영광을 선포하는 복음의 빛이 보물입니다. 우리의 주님이 되시는 예수님이 보물이십니다. 예수의 얼굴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하는 지식의 빛이 보물입니다. 바울은 이 하나님께서 이 귀한 보물들을 질그릇 같은 나에게 주셨다. 질그릇 같은 나에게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 보물을 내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다고 고백을 합니다. 질그릇이 무엇입니까? 진흙으로 구워서 만든 그릇입니다. 금그릇이나 은그릇처럼 귀한 그릇이 아닙니다. 질그릇은 비싸지도 않고 쉽게 깨어집니다. 어쩌면 질그릇 같은 인생은 별 볼일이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질그릇이 큰 대접을 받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질그릇같이 연약한 우리에게 복음의 빛인 예수님을 주셔서 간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국의 로버트 그랜트 경도 질그릇 같은 인생들에게 이 보물을 주셨음을 믿고 하나님 앞에 이 아름다운 찬송시를 지었던 것이죠. 찬송가 67장입니다. 질그릇같이 연약한 인생 주 의지하여 늘 경건하리. 온 백성 지으신 만왕이시니 그 사비 영원히 변함없어라. 할렐루야. 우리는 질그릇까지 깨지기 쉬운 존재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까닭이 무엇일까요? 우리 안에 보물이신 예수님이 담겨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깨지 못하도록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고 한 것이죠. 바울은 죄인들을 구원하고 변화시키는 이 엄청난 능력이 하나님에게서 나는 것이기 때문에 나도 아니고 아볼로도 아니다, 게바도 아니다, 복음에 비치신 예수님이 보물이라고 증거했던 것이죠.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루스드라에서 발을 쓰지 못하는 지체장애자를 예수의 이름으로 고쳐주어서 일어나 걷게 해주었을 때에 많은 유대 사람들이 몰려와서 바울을 향해서 돌로 칩니다. 빌립보에서는 바울과 실라가 귀신 들린 여종을 예수의 이름으로 고쳐주었는데 주인들은 자기들의 돈벌이 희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그들을 붙잡아서 감옥에 가두었어요. 데살로니가에서는 바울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십니다 복음을 전할 때 많은 경건한 그리스 사람과 귀부인들이 바울을 따라 예수를 믿는 것을 보고 유대 사람들이 시기해서 불량배들을 끌어모아다가 패거리를 지어서 바울을 제거하라 했던 것이죠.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할 때도 온 유대 사람들이 군중을 충동해서 바울을 붙잡아서 죽이려 했던 것이죠. 바울이 이처럼 대적들로 인해서 사방으로 지어 들어와서 복음을 전하는데 답답한 일을 만나게 됩니다. 많은 박해를 만났습니다. 거꾸로 뜨림을 당하는 고난을 겪었습니다. 어쩌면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길에 죽음의 그늘 골짜기를 걷고 있는 아픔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복음의 빛을 전하는 우리는 사방으로 지어들어도 움츠러지지 않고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으며 박해를 당해도 버림받지 않으며 거꾸로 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않습니다라고 말했던 것이죠. 그리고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우리는 언제나 예수의 죽음 당하심을 우리 몸에 짊어지고 다닌다고 말했습니다. 무엇 때문에 바울이 예수님의 죽임 당하신 십자가의 고난을 몸에 짊어지고 다녔을까요? 그것은 예수의 생명도 또한 우리의 몸에 나타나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얼마 전에 TV를 보다 보니까 오래전에 꽃길과 흙길이라는 그러한 개그맨들이 나와서 하는 재미있는 프로가 있었어요.
꽃길을 가야 되는데 흙길을 가는 거, 아이고 오늘 또 망했구나, 그런 얘기죠. 꽃길에서 잠을 자면 좋은 호텔에서 잠을 자는데 흙길에서 잠을 자면 맨바닥에다가 텐트를 쳐놓고 자는 것이죠. 그런데 보십시다. 복음 일꾼이 걸어가야 되는 길은 꽃길이 아니에요. 흙길입니다. 어쩌면 가시밭길입니다. 죽음의 길입니다. 바로 십자가의 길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바로 여기에 생명의 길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의 죽음에 동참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이 우리 몸에 나타나 영원히 사는 길이 될 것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생명의 복음 되시는 예수님을 전할 때 많은 환난과 핍박을 받았습니다. 바로 복음은 어두움의 존재인 사탄과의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복음의 빛을 비출 때 사탄은 사람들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을 비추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리스도의 부활은 십자가의 다음에 찾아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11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살아있으나 예수로 말미암아 늘 몸을 죽음에 내어 맡깁니다. 그것은 예수의 생명도 또한 우리 죽을 육신에 나타나게 하기 위함입니다라고 말합니다. 복음의 일꾼의 일을 신실하게 할 때 고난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나 고난이라는 삶의 자리에 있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생명의 빛이 되심을 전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이 복음의 현장 속에 나타나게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복음의 빛을 전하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죽음에 내어 맡기는 복음의 일꾼이 사명을 감당하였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게 되었다고 바울 사도가 기뻐했던 것이죠. 12절입니다. 그리하여 죽음은 우리에게서 작용하고 생명은 여러분에게서 작용됩니다. 바로 복음 일꾼 되신 오늘 바울 사도가 예수님이 주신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매일 짊어지고 가는 삶을 살아갈 때 질그릇 같은 자기 자신의 삶 속에 생명이 되신 예수님 보물이 오셨기 때문에 그 복음을 전하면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질그릇 같은 여러분의 삶에 보물 되신 예수님이 계십니까? 이 보물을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나누어 주십시다. 여러분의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십시다. 그래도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역으로 말하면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죽으심, 십자가의 복음을 나의 질그릇 속에 담지 않으면 그 어떤 생명의 능력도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 복음 일꾼의 삶에 고난이 찾아올 것입니다. 죽음의 그늘 골짜기를 걷는 가시밭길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고난이라는 삶의 자리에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심을 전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늘 질그릇 같은 몸을 죽음에 내어 맡기는 고난이 있습니까? 그것은 절망이 아니라 오히려 희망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죽을 육신에 나타날 것이고 예수님의 생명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의 일꾼들이 복음의 빛이신 예수님을 전할 때 찾아오는 고난은 생명을 태어나게 하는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라고 하는 것이죠. 가지 속에 장미꽃이 핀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복음의 빛이 되시는 예수님을 전함으로 행복한 가정을 세워나가고 세상에 어둡다고 불평하지 말고 세상에 복음의 빛이신 예수님을 전함으로 어두운 세상을 환히 만들어가는 복음의 빛은 세상의 빛이 되는 복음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